이제 은연한 봄이 우리 앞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쩌면 또 4월 말에도 눈이 내릴 줄 수도 있죠. 지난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눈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앞에 있는 내일 내일 하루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시간, 그러면서 계절 또한 사계절 우리 앞에 있는 세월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기에 여전히 오늘 화창한 이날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고난 주일 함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 안에서 내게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친히 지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위한 그날이 바로 오늘 종려주일인 것이죠. 종려주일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 예수님의 본격적인 고난주간 그 첫날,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밤소리로 주님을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며 극하게 환영하게 됩니다. 그 환영하는 마음이 끝까지 가기를 우리는 소망하는 마음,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하실 줄 믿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옥중에 있으면서 오늘 빌립보서 서신을 쓰게 됩니다. 그때 그가 생각하기를 그동안 많은 격려와 그리고 후원금을 보내주시고 또한 에바브로디도를 직접 보내주셔서 자기 자신을 수종들게 하고 도왔던 일에 너무나 감사하여서 감사의 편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끝부분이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1장에 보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굳게 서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빌립보서 2장에서는 신앙의 모범들이 무엇인지를 제시해 줍니다. 그리고 3장에 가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이 무엇인지를 제시해주고, 오늘 4장에 와서 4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는 것처럼 이렇게 은혜를 누리고 또한 그리스도인의 소망 가운데 신앙의 모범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것처럼 이제는 빌립보 교회가 어떤 변화가 있어야 하는지를 결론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즉 결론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교훈들 가운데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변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변화를 가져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인생의 목표도 삶의 비결도 오직 주님께만 있다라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라. 11절입니다. 우리 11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우리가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없어서가 아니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늘 소망과 야망과 욕망을 갖다 보니 어쩌면 우리는 미래를 향한 강한 욕망 가운데 때로는 아, 이것이 나의 욕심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있는 것보다 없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질 때에 만족감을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있는 것에 관심보다도 없는 것 왜 없지라는 생각에 특별히 신앙인들이 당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형통하고 잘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될 뿐만 아니라 슈퍼맨이 되기를 원하죠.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때로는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반대에 부딪히면 너무나 쉽게 낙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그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달려갈 그 목표가 멀리 있습니다. 계속 가야 되는 것이죠. 공부를 할지라도 긴 시간 우리는 우리 마음과 정성을 노력을 다하여 달려가야 급기야 열매를 얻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일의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생각합시다. 그리하면 현재 일어난 일들을 인내하면서 잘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는 이 상황에서 본인이 궁핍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쓸 것이 많아서가 아니죠. 하나님의 섭리를 늘 생각합니다. 어떤 섭리입니까? 일용할 양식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먹을 수 있는 것, 여기에 우리는 관심을 갖는다면 우리는 조금은 부담이 덜해지고 걱정하지 않고 조금 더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그런 개념입니다. 일용할 양식의 개념, 여기에서 자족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혹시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이것 때문에 많이 아파하지 않아야 할 것은 그 위에 얻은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없는 것 대신에 있는 것이 있고, 있는 것은 또 새로운 것이요, 나에게 유익된 것이요, 어쩌면 이런 것은 내가 버려야 할 것을 그냥 없어지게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족이라는 것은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족에서 오기 때문에 자족하는 삶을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지역, 빌립보란 뜻은 작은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마게도냐, 지금으로 치면 이탈리아 북부의 수도가 바로 마게도냐입니다. 바울이 환상 가운데 어떤 청년이 그곳에 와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도 바울은 그를 따라 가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세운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요, 유럽 최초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위치적으로 보면 서구 문명의 세계 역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 빌립보 교회. 빌립보 교회가 비록 작을지라도 그 역할과 위치와 세계의 변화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교회이기에 그것만으로 자족할 만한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족이라는 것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자신을 잘 절제하면서 견딜 수 있는 equal temper를 말하는 것이죠. 변함이 없이 늘 동일한 마음으로 어떤 상황이 올 때도 나쁠 때는 좋을 때를 생각하며 좋을 때는 평균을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잘 다스려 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자족입니다. 다른 말로 어떤 것이 풍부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진정 풍부하고 내가 소망하고 바랄 것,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아는 사람은 별 가치 없는 것 가지고 마음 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충분한 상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사소한 것 가지고 마음 아파하지 아니하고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치 부유한 사람 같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최고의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엘리야 이야기를 압니다. 가뭄 때에 시내가에 있는 그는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하여 양식을 공급해 줍니다. 시냇물이 마를 때는 또 자리를 이동하게 하시고 또한 과부를 만나 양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체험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가지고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참으로 막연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비밀이 여기에 있기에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것, 이것이 히브리서 11장 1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는 자족한 자에게는 경건이 가장 큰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잠언서의 솔로몬의 기도가 우리에게 소개되는데, 하나님 나에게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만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일용할 양식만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저자는 더 깊은 비밀이 있다면 하나님 내가 더 문 앞에 부르면 주님을 모른다고 할까 참 두렵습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나 가난하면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걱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충분할 수 있도록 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너무나 비굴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기에 진정한 풍요와 자족의 마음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경제, 이런 상황 경험까지 우리가 가기를 마음에 소망합시다. 나는 지금 어떤 형편에 사는가?
형편에 있는가? 내가 정말 주어진 상황 가운데 지금 자족하고 있는가? 없는 것 때문에 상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이런 상황일지라도 자족하는 마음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내가 굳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부한 은혜에 더 감사하면서 감격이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자족은 내게 주시는 능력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두 번째는 모든 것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13절 함께 봉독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웬만한 성도의 가정에 가면 팻말을 가지고 있고 마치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묵상할 때 나는 슈퍼맨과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이 말씀은 내가 하고 싶은 것 있다면 모든 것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세상 정말 살맛이 나겠다. 그런데 이 말씀 안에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진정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어디에 있었을까요? 감옥에 있다는 것이죠. 그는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말씀하는 이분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무너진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게 능력 주시는 것 안에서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 말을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마음에 기쁘겠지만 사도 바울이 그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할 때 내가 그 말을, 그 뜻을 바로 이해하려고 하면 나는 그렇게 되기 싫어라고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한 이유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라면 그렇게 나는 될 수 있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위로하고 힘을 주고 언제나 격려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비굴하게 살지 않고 언제나 용기 있게 살 자신이 있는 것입니다. 내 뒤에 든든한 그런 분이 있다면 사도 바울 주위에 그런 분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사도 바울로 인하여 옥중에 있을지라도 이 말을 100번이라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용기와 놀라운 경험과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직업은 그물을 깁는 사람이었습니다. 텐트 메이커였습니다. 사도행전 기록에 보면 사도 바울은 사실 능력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그는 그물 장사를 하기에 늘 앞치마를 두르고 있겠죠. 어느 분이 병이 낫기를 원하여 그의 앞치마를 만졌는데 이적과 기사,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병이 나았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도 맞고 죽임을 당할 뻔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를 거반 죽여서 내버렸는데 그는 다시 살아나서 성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쉽게 죽지도 아니하고 참으로 이적도 행하면서 대단한 사람이었다라는 것. 보통 사람보다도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는 우리가 겉으로 말할 수 없는 숨겨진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육신은 감옥에 있을지라도 그 마음은 담대한 것이죠. 핍박과 환난이 올지라도 웬만한 것 두려워하지 않는 사도 바울, 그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은 그런 믿음을 가지라라는 것, 그리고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그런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가 육신적으로 신뢰하고 믿었던 세상의 것을 배설물처럼 다 버렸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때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것에서 순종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 질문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말에 순종할 수가 있느냐, 이런 확실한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실 줄 믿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던 것이요. 그러니 그는 잃었던 것 두려워하거나 아쉬워하지 아니하고 그보다 더 값진 예수를 얻은 것을 그는 기뻐합니다. 많은 것, 세상의 것을 다 잃었을지라도 내가 대신 얻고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이 능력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 18절입니다. 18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피곤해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풍성한 삶의 비결을 깨달은 사도 바울, 17절에서 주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내가 구합니다. 18절 지금 읽은 것처럼 또 풍부한지라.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다라고 반복하여 풍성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행전 28장 17절 10절에 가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향할 때에 유르골라 광풍을 만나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거의 파선 직전, 거의 사경에 이르렀을 때 마침 어느 작은 섬에 도달하는데 그 섬이 바로 멜리데 섬입니다. 이때 생긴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승선한 배가 풍랑을 맞은 후에 다행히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도착한 섬. 지금은 그 섬, 전 세계에서 은퇴 후에 가장 살기 좋은 곳 중에 하나인 이탈리아 남쪽에 위치한 몰타 섬이라는 곳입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를 만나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로 고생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의 아버지 병을 고쳐줍니다. 고쳐주니 그 후한 대접과 함께 그의 배에 타 있는 모든 사람과 사도 바울이 로마로 향할 때에 배에 쓸 것을 많이 많이 실어 주었던 것. 이런 상황을 볼 때 사도 바울은 풍부하신 하나님, 부유하신 하나님, 그러니 그 하나님 모시고 있는 그는 내게 없는 것 때문에 그는 슬퍼하지 않고 아쉬워하지 않는 것. 이와 같이 풍성, 풍부가 반복하여 소개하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향기로운 하나님 앞에 제물인 것입니다. 제물이라는 것은 구약시대에 흠이 없고 정결한 하나님의 제사를 드릴 때 사용된 동물 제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의 제물은 또한 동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함께 동역하는 일꾼들, 이 자체가 바로 향기로운 제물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직접 드려지는 기도인 것입니다. 제물과 동역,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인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베푼 것이 그렇습니다. 향기로운 제물이었던 것이죠.
그가 필요할 때 풍성하게 도왔던 이 일들, 잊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 향기로운 제물의 결과는 어떠한가? 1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잊지 않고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빌립보 교회가 풍성하기를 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시는 자, 바로 예물, 동역, 기도를 통하여 참여할 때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로 얻어지게 되는 것. 히브리서 13장 16절에 오직 선을 행하는 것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말씀을 맺습니다. 로마 옥중에 있는 사도 바울은 그 마지막을 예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통의 편지를 쓴 빌립보서를 통하여 자신의 기억 속에 간직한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 떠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예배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떠올리는 것처럼 이 모든 이들에게 사도 바울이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어떤 형편에서든지 여러분 자족하십시오. 주고받는 내 일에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선한 일에 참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선을 나누어 주며 또한 함께하기를 잊지 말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가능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이 부족합니다. 지혜와 지식과 또한 물질과 경험과 아직은 어립니다 라는 것, 아직은 더 배워야 하고 더 경험해야 되고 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 내게 주시면 내가 할 수 있습니다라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믿음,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물을 끌어올리는 펌프처럼 땅속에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있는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한 바가지 물을 부어야만이 땅속에 있는 물이 올라올 수 있는 것입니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혹시 신령한 펌프가 메말라 있지 않는가 돌아보면서 어떤 상황일지라도 자족하는 마음 애써서 갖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일에 참여하며 섬기며 기도하며 나누는 이 삶, 참으로 다른 이에게 유익되고 기쁨을 줄 수 있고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소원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만 가지시면 행할 수 있도록 원 없이 후하게 주시는 하나님, 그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한 행할 수 있도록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필요한 것은 믿음과 순종의 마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